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일주일 정도 이제 휴가를 갔다가 오늘부터 이제 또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 또 안 하려다가 하려니까 또 여기서부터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지 지금 고민 고민을 하다가, 자, 그래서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뭐 수요일날 에프오엠씨도 있었고, 그다음에 오늘 뭐 네마녀의 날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의 관심은 주식이 계속 앞으로 갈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누구도 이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정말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기본적인 금리는 언제 오르는지, 그다음에 금리가 오르면 진짜 안 좋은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상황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현재 상황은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이야기도 나오고 이제 에프오엠씨에서도 이제 좀 약간 톤이 많이 바뀌었죠. 스탠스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뭐 인플레이션은 뭐 일시적이다. 금리는 어, 뭐 아직 인상하는 거는 아직 말할 단계가 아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피했었던, 어, 사월, 오월, 어, 에프오엠씨였는데, 어, 유월 달 이제 요번 주 수요일 날, 어, 나온 에프오엠씨에서는 이제 인플레이션 이야기도 조금 나오고 인플레이션도 상향 이제 조정을 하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좀 많이 지속될 것 같다는 그런 좀 뉘앙스를 많이 풍겼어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도 원래 뭐 아직 논의할 단계가 아니다. 아니면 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좀 이렇게 좀 먼 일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했는데, 어 이제 이것도 좀 많이 당겨져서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과 이 금리 이 점에 대해서 좀 많이 어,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삼 년이라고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안에 두 번, 어, 이제 인상을 할 거라고, 이제 interest hike, 어, 두 번 인상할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셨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스탠스를 확 바꾸는 것처럼 이게 인플레이션이 좀 많이 지속이 되고 오래 지속이 되고, 그다음에 경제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다, Fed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좋지 않다 하면 이제 충분히 뭐 이천이십이 년, 어, 말에도 충분히 이제 말을 확 바꿀 수 있는, 어, Fed이기 때문에 일단 이천이십삼 년, 어, 그 말은 저는 일단 믿지 않고요. 금리 인상은 당연히 해야 됩니다. 금리 인상은 당연히 해야 되는데, 금리 인상인 저, 제가 주목해서 보는 거는 금리 인상을 몇 번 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두 번이라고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네 번은 해야 될 것 같다. 돈이 시장이 너무 많이 풀려서 뭐 다섯 번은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몇 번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몇 년도까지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몇 번을 하냐, 그게 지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인플레이션 이야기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금리 그래서 따라 이렇게 나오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두 번째는 이제 섹터 로테이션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섹터 로테이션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에스앤피, 에스앤피 이제 고점에서 한 이 퍼센트 조금 빠지고 있는 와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날, 그 다음에 이날 빼놓고는 지금 거의 고점에서 십일 일 동안 지금 엄청나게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다우, 다우가 솔직히 여기 사월 말쯤부터 시작해가지고 랠리를 엄청나게 펼쳤었죠. 계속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이렇게 랠리로 쭉 올라가다가 이제 또 섹터 로테이션으로 이제 여기 어, 나스닥, 나스닥으로 이제 조금씩 돈이 들어오고 있지만 지금 제가 여기 추세선 그려드렸다시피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여기 계속 여기 밀리고 있는 것 같다. 아직까지 이제 완전 all-time high로 여기 막 만 사천팔백, 만 오천 이렇게까지 가기는 시장이 지금 약간 불안해하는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날, 어, 어제 정확하게 여기 만 사천이백 어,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은 이제 뭐 네마녀의 날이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여기 이 블라드라는 이 사람은 어, 이제 이 사람은 비둘기파가 아니고 이제 hawkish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어, 아마 이천이십이 년 어, 말에는 이제 interest rate rise 하지 않을까 이런 말을 지금 해서 아무튼 시장이 오늘 조금 안 좋았는데 제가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금리 인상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금리 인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이 과연 나쁜 것일까에 대해서 한번 같이 진짜 안 좋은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상 기업편부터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자가 상승이 되면요, 일단 어, 돈을 많이 일단 빌리지 않고 돈이 없으면 일단 투자를 안 하겠죠. 투자를 안 하게 되면 네, 판매 감소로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판매 감소로 이어지면 이제 실적도 안 좋아지고, 실적 발표 저희가 항상 기다리죠. 이제 곧 칠월, 칠월 말 이렇게 해서 나올 텐데 팔월 이렇게 실적이 안 좋아지면 결국에는 주가 하락이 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통 구월 달에 어, stock market crash는 아니지만 좀 큰 correction이 온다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은데, 일단 만약에 그때 실적이 어, 이번 일 쿼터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다 하면은 이제 아마 주가 하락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 인상은 보통 주가 하락이다, 이렇게 약간 공식으로 알고 계세요, 모든 분들이. 자, 그다음 개인 편으로 보시면요, 상승이 되면 이제 집 구매를 안 하게 되고요. 왜냐하면 돈도 없고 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mortgage rate 같은 것도 이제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집 가격이 이제 사람들이 키를 던집니다. 던져서 이제 어, 집 가격이 하락이 되고, 그다음에 주식 살 돈도 없고 그래서 주가 하락이 되는 그런 관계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럼 금리 인상 도대체 언제 하냐? 자, 이제 보통 한 실업률 한 사, 오 퍼센트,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한 이 퍼센트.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인플레이션 지금 이 퍼센트 훨씬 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자꾸 지금 되게 그 temporary 한 거다. 지금 잠깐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인플레이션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휴가를 다녀왔는데 어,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좀 물가 상승을 좀 느꼈어요. 많이 어, 좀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들었고요. 어, 한 번 오른 물가는 솔직히 이렇게 내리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저희 예를 들어서 월급이, 예를 들어서 월급이 거기에 딱 맞춰지면, 예를 들어서 요번 월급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인상이 된다 하면 이제 솔직히 인플레이션을 별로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저희 솔직히 월급 같은 경우에는 별로 이렇게 오르지 않고, 예, 물가 상승만, 어, 원자재 가격이나 피부로 느끼는 뭐 음식, 아니면 심지어 뭐 맥도날드 가던 동네, 어, 레스토랑을 가던 아니면 커피를 한 잔 마시건 예전보다 조금씩 이렇게 올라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역시 이제 인플레이션이 정말 피부에 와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좀 빨리 하지 않을까 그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금리 인상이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인상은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꼭 해야 돼요. 저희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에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뭐 양적 완화라든지 여러 그런 이제 금리를 낮춤으로써 이렇게 좀 시장이 잘 돌아갈 수 있게 지금 도와준 것 뿐인데, 일단은 금리 인상을 해야 됩니다. 금리 인상을 해야 되고, 이제 경기 회복이 점점 이제 되고 있다고 말을 하죠. 경기 회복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저절로 이제 상승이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그때 금리 인상을 하면은 정말 이거는 정말 thank you입니다. 왜냐하면은 같이 인플레이션 상승하면서 경기 회복도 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굴레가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체인이 맞아가는, 그래서 굉장히 종-, 정말 ideal한 시나리오지만, 지금 시나리오는 약간 요, 이 시나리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인플레이션이 상승이 했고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경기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되지 않았고, 어, 경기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았지만 지금 인플레이션이, 어, 지금 저도 느끼기에 피부에 와닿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상승을 하고 경기 회복이 아직까지 pre-pandemic level까지로 이제 가지 않았는데, 그렇게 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시장에 돈은 많이 풀렸죠. 그래서 제가 일단 주식이 내려간다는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솔직히 저는 한 두 달 동안은 오를 것 같아요. 오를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실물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경기 회복이 아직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돈을 많이 뿌린 상태여서 주식시장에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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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돈이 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valuation도 높아지고 인플레이션은 상승이 되는데 경기 회복은 안 되고, 그러면은 이제 Fed는 솔직히 주식 폭락하는 거 그렇게 별로 상관 안 해요. Fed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제 달러가 약세가 되는 거, 그죠? 달러 약세 원치 않고요. 그다음에 인플레이션 이제 이 퍼센트 이상으로 가는 거 이제 허용 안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지금 이거를 Fed에서 딱 이제 구월이라든지 시월 연말에 이렇게 보게 된다면 어, 금리 인상을 솔직히 내년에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쯤 해서 어, 주식이 어, 폭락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지금 overhype이 됐기 때문에 지금 맞는 적정 주가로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어, 현재 바이든 정부는요, stimulus check 엄청 뿌려대죠. 인프라도 찍, 인프라도 해야 된다고 돈 달라고 하고, 그죠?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국채가 상승이 됐고요. 이제 국채 상승이 이제 한 일 점 팔에서 이 퍼센트, 지금은 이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시장이 지금 좀 어, 적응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일 점 팔에서 이로 이제 가게 된다면은 이제 주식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네, 블러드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이제 한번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지금 이제 좀 많이 오늘 어, 떨어진 상태였고요. 나스닥은 이제 거의 일 퍼센트 빠졌고 에스앤피는 이제 일 점 삼일, 그 다음에 다우는 이제 일 점 육 정도 빠지면서 다우는 이제 계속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다우 이렇게 많이 빠졌고요. 어, 그 다음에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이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그냥 지금 섹터 로테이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에스앤피에서 이제 나스닥으로 쭉 이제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두 달, 어, 이제 실적 발표 이제 곧 칠월, 팔월에 나올 거기 때문에 한 두 달 정도는 폭락이나 하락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어, 엔디엑스, 여기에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선을 뚫지 못하면 아마 이렇게, 이렇게 횡보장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어, 팔월 달까지 가지 않을까 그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섹터 로테이션으로 아직까지는 이제 엠에이 이십, 엠에이 오십, 엠에이 백오십 이렇게 해서 밑에 있어서 어, 지금 그렇게까지 나쁜 상황은 아니지만 일단 여기 밑에 어, 갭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천백이십팔 여기가 이제 뚫려 버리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좀 밑에 하방이 열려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지만 일단 지금 섹터 로테이션이니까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때문에 에스앤피에서 이제 나스닥으로 이제 돈이 몰려가고 있다. 근데 이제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또 파월이 나와서 어 아마 testimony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 testimony에서 또 어떤 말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저, Fed가 이제 <laughs> 한 달 만에 스탠스를 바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다음에 주식의 방향은 솔직히 계속 한 방향으로 가는 것 같지만, 진짜 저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상황 때문에 갑자기 폭락이 되고, 갑자기 상승이 되고, 그러는 게 지금 주식 시장이니까요. 하루하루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 생각에는 이제 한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리가 오른다면 그렇게 어, 나쁜 건 아니지만 또 좋진 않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언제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언제까지 몇 번을 할 것인가 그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